완성! 자, 이제 먹어볼까? 아, 얍얍얍. 다양한 재료가 만들어내는 이 풍성한 맛. 역시 김밥은 완벽한 음식이야. 어? 근데 김은 다 썼는데 다른 재료가 잔뜩 남았네. 그럼 김만 더 사면 또 맛있는 김밥을 먹을 수 있잖아? 게이득! 오늘은 치즈김밥이다. 고소한 치즈가 들어가 맛도 2배, 영양도 2배. 단무지가 잔뜩 남았는데 어쩌지? 어쩌긴 오늘은 참치김밥이지. 이번엔 햄이랑 계란 지단만 빼고 다 남았네. 좋아, 계란은 있으니까 햄만 더 사오면 되겠다. 또 김 빼고 다 남았어. 젠장, 이제 김밥은 지겨운데. 전부 잘게 썰어서 볶음밥을 해먹을까? 안 돼, 볶음밥에서 김밥 맛이 날 거야. 국을 끓여 먹을 수도 없고 난감하네. 그냥 버릴까? 이 김밥 지옥에서 탈출하고 싶어.